단어의 소리를 들어보시겠습니다.
Macrame, macrame.
Macrame는 매듭으로 하는 매듭공예를 말합니다. 끈이나 실을 걸어매고 엮어서 장식품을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. 어원사전에는 1865년 이 말이 프랑스 macrame에서 유래되었으며 이는 수건, 냅킨을 뜻하는 터키어 메크라마에서 유래되었다고 알려져 있으며 자수된 베일을 뜻하는 아랍어 미크라마흐에서 유래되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. 국어사전에서 매듭을 보면 노, 실, 끈 따위를 잡아매어 마디를 이룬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macrame를 한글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Macrame에서 앞에 매는 말 그대로 매, 크러는 걸어, 메이는 매 또는 매어, 즉 매, 걸어, 매, 매, 걸어, 매어 하고 읽을 수 있겠습니다. Macrame의 매, 걸어, 매는 매듭과 공예를 가장 알기 쉽게 설명하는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.
전체 내용은 관련 동영상에서 확인하기 바래요.